네, 스토리 엔딩을 저걸 안 했구나. 왜 이걸 켰나 했는데, 네네. 한번 해볼까요, 그러면? 군청 해안. 그리고 그 뭐였지? 야적 위치 좀 보자. 군청 해안에. 지난번에 한번 봤던 것 같은데.
사쿠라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추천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안녕하세요. 오늘도 레전드 아르세우스. 사실 이제 거의 2회차 엔딩을 본 건 아닌데 스토리상으로는 거의 정리되는 거 사실 정리는 했고 이제 얼마 안 남기는 했거든요. 이제 도감 완성이나 그런 것도 있지만은 도감 완성을 방송에서 할지 아니면은 따로 할지에 관해서는 아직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요 근처에 없는데? 야적이 보이지 않네요.
멀어. 왔다 갔다 할 때 야적 위치를 항상 확인하면서 있으면은 좀 돈 좀 벌고 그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잠깐 야적 위치를 좀 확인해보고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이 엄청 덥더라고요. 어떻게 방문을 열어놓고 버텨보려고 했다가 아, 안되겠어요. 에어컨을 다시 켰습니다. 캐리어 선생님 감사합니다. 가디? 잡아본 적 없었던 것 같은데? 있나? 에? 인식 범위 너무 빠르지 않습니까? 오씨. 아, 쟤도 쟤한테 안 들킬 줄 알았는데. 안녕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 하늘에서 <laughs> 저기 있다. 정면에서는 처음 보지 않나?
도깨굴. 에스퍼로 할 걸 그랬나? 금구슬 헌팅. 레전드 아르세우스의 그 최종 컨텐츠 중 하나가 이게 아닐까? 열심히 금구슬을 모아다가 야적들과 싸워서 금구슬을 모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컨텐츠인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해요. 커다란 그림자의 정체를 찾자. 그냥 여기로 오면 되는 거 아닐까? 왜냐면은 원래 여기가 그 다이아몬드 펄에서 기라티나 나오던 곳이기 때문에. 응? 바로네? 아, 전투로 해야 되나봐요.
그아, 디라. 오리진 폼으로 바로 나오네. 선공이 조금 억울한데? 죽진 않겠지? 아니, 죽으면 안 되지. 하, 낮에, 진여신전생도 해야 되는데, 8월인가? 에는 소울해커즈도 나오고, 소울해커즈 2. 소울해커즈 1이 솔직히 너무 시대를 초월한 그 갓게임이었기 때문에 2가 거기까지 갈 것 같지는 않긴 한데 중간 이상은 가지 않을까요? 잘 몰라도. 아닌가? 진여신전생 5가 솔직히 평가가 좀 그렇긴 한데 이거를 디아루가로 패면은 안 되는 것 같은데. 약점을 패지 말고 가디안 문포스로는 안 죽지 않을까? 핫삼? 야, 우두머리 핫삼 근데 진짜 덩치 엄청 커. 기술이 왜 다 이렇지? 고스트 타입 약점 찔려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?
아! 이게 문제야. 역린으로 쳐도 끝낼 것 같은데. 한카리아스가 너무 세서. 살살 역린. 속공 역린. 이거 역린 치기 시작하면 역린밖에 못 칠 거 아니야. 뭐 사양이 어떻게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못 치잖아. 그러면 칠 수 없죠. 큰일 났다. 열중 상태가 되면 딴 거 못할 것 같은데. 아니, 할 수 있어도 위력이 반감될라나? 위력이 떨어지는 거면 오히려 좋긴 한데. 뭐 이렇게 된 이상 경험치는 도외시 하더라도 속공으로 선공기를 치면 여러 번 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. 백금옥! 큰 백금옥이네? 그냥 백금옥이 아니고. 잠깐만, 전설 도감 다 채웠지 않나? 저거 다른 전설들을 좀 데리고 다니면서. 한카리아스 아직도 연구가 덜 됐어?
막 히드런 이런 애들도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잡는 애들인데 연구 레벨 올리려면은 좀 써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. 아, 이거 가나다 순이지? 번호 순으로 하면 이렇게 환상들 좀 쓸 필요가 있을. 아, 뭐야, 디아루가 펄기아도 아직. 아, 왜 아이언테일이야? 강공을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좀 써야겠네. 어쩔 수 없네. 월로 가버렸어? 마을로 가고요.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일필도 같은 경우는 저거 약간 퍼즐 배틀 비슷한 형식이었던 것 같긴 한데. 아! 금구슬, 금구슬. 아, 저기서도 팔 수 있구나.
이건? 도감 완성하거든 말을 걸라고 하네요. 볼일 없으면 당분간은 오지 말라는 내용이 아닐까 싶네요. 순백동토. 토네로스는 눈보라가 몰아칠 때인 것 같던데. 아니, 잠깐이 아니고 아침까지인데? 날씨가 안 바뀌잖아 이러면. 아, 눈보라 모양이 따로 있구나. 눈보라가 몰아칠 때까지 계속 시간을 보내야 된다고 합니다. 하하, 귀찮게. 뭔가 막 반응하는 그런 걸 넣어놓던가. 지금 이건 그냥 눈이고요. 어떤 quest flag를 뭐를 쓰면 자동으로 뜨게 하던가. 이건 정처 없이 이래야 되는 거잖아. 그렇게 깔끔한 디자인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, 기왕 이렇게 된 거 금구슬이나 한번 털고 오자. 가만히 있기도 지쳤어. 조금 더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얼음 귀신은 조사를 다 했던가? 아, 원래는 대강 이 근처에 야적이 숨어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보네요. 보이지 않아. 솔직히 레전드 아르세우스 포켓몬들 너무 흉폭해. 이 새끼들 선공이 기본 패시브야. 연막탄을 좀 사든가 해서 연막이랑 끈끈이도 솔직히 좀 사야 될 것 같긴 해. 그러려면 금구슬이 필요하겠죠? 물론 제작한다는 선택지가 없는 건 아닌데 제작하려면은 재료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또 그것도 귀찮아. 효율적이지 않아요. 결국 결론이 뭐냐면 금구슬임. 결국 금구슬이 최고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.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. 야, 씨, 에레브 울음소리 봐봐. 울려 퍼진다, 울려 퍼져. 또 조카가 요즘 포켓몬빵을 먹고 싶다고 하도 뭐라고 해서 포켓몬빵 관련으로도 동면동굴? 여긴 뭐지? 아, 그냥 가로지르는 동굴인가 보네?
빵을. 그래서 동생이나 부모님이 포켓몬 빵을 좀 찾으시더라고요. <coughs> 야, 이게 분실물 로그가 계속 들어오긴 들어오네. 계속 누가 하고 있나봐요. 내 건 안 찾아주던데 아무도. 잠깐만, 이쪽이 아니잖아. 원래는 여기 근처인데 결국 없는 것 같죠? 이 정도 찾았는데 없으면 없는 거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? 루카리오다. 전에 한번 잡았던 것 같은데? 잠깐만, 이 산을 이대로 못 넘어간다고? 그냥 좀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 놓지 왜 뒤에 지형은 있으면서 아주 불편하게, 사람 불편하게 하죠. 해피너스가 있긴 한데 일단 무시하고. 럭키도 있는 것 같은데? 럭키도 있죠. 요 근처 어딘가에 세 군데 다 없다고? 금구슬 담당이? 세 군데 다 야적이 없네요.
이거 뭐 자고 일어난다고 없던 게 생길 것 같진 않은데. 어? 됐다. 이거 공중에서 껐다가 다시 탈 수 있나? 그거 안 되지 않나? 아, 껐다 다시 타기는 되는데 높이를 올릴 수가 없구나. 고도를. 고도 올리기가 안 되네요, 어차피. 아.